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핫한 대박 수익을 만드는 이 밈코인을 어떻게 찾아서 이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지 이 밈코인 찾는 법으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구독자님들이 한 가지 약속을 좀 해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절대로 절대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이 밈코인들의 특성 자체가 바로 유행을 쫓아가지고 급등을 하기 때문에 하루에도 몇만 프로, 이 몇천 프로 이렇게 수도 없이 많이 나옵니다. 내가 정말 몇만 프로, 몇천 프로 오르는 급등 코인을 찾았다 하더라도 정말 정말 소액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이런 밈코인 한번 볼까요? 지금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었던 걸 한번 보자면은 이 에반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지금 하루 만에 1400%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만약에 10만원을 이 코인을 매수를 했다라면 1400%가 올랐기 때문에 지금 수익률 자체가 벌써 140만원이 넘습니다. 그리고 이 피카츄, 이거 만화 캐릭터죠. 이 만화 캐릭터로 만든 밈코인 한번 수익률 볼까요? 이 피카라는 밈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23,800%가 올랐습니다. 이게 10만원만 넣었더라도 23,800%가 올랐기 때문에 지금 10만원 투자하신 분들은 2,400만원 가까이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10만원이 아니라 100만원을 넣었다라면은 2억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이게 바로 욕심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밈코인들 구독자님들 100% 상승을 할 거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이 빅데이터를 전공한 저조차도 100% 확신하는 코인은 없습니다. 근데 이 100만원이라는 이 금액이 갑자기 휴지 조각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타격이 있겠죠. 근데 이 100만원을 10만원으로 나눠가지고 10개의 코인을 샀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보통 제가 이 상승하는 밈코인들을 찾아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보통 10개 정도 매수를 하면 한 3개 정도는 손실이 납니다. 나머지 5개에서 6개 정도가 수익을 크게 만들고 있는데, 그럼 이 100만원에서 2개, 3개가 손실이 나더라도 나머지 5개, 6개가 이게 수익을 만들어버리면은 사실상 이 손실 나는 거를 상쇄시킵니다. 그럼 당연히 계좌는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100만원이라는 금액이 큰 돈은 아니지만 이 한 종목의 몰빵에서 손실이 나면은 이 리스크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액을 한 번에 몰빵하지 마시고 분산 투자를 통해 가지고 가장 크게 상승할 코인들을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럼 그 코인들을 사놓으면 당연히 리스크는 줄어들게 되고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정말 잃어도 좋을 돈 10,000원, 20,000원 이런 정도 수준으로 공부하시면서 이 불어난 수익금으로 계속해서 재투자하시면서 시드를 늘려가라, 불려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100억 자산가는 100만 원 잃는 거, 티도 안 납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서민들이요, 이 100만 원 정말 귀한 돈입니다. 우리 아들내미 장난감도 마음껏 사줄 수 있는 돈이고요. 제가 친구들이랑 마음 편히 술 한잔 할 때 내가 먼저 계산할게라고 선뜻 낼 수 있는 그런 귀중한 돈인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밈코인 투자하실 때는 욕심은 금물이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의 본론인 밈코인을 찾아서 대박 수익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익이 좋은 밈코인을 찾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지금 유행하는 코인을 찾으셔야 됩니다. 지금 유행하는 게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도그 위프햇이나 플로키 이렇게 고양이, 강아지 메타가 조금 많이 오르고 있는데, 근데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봤자 크게 상승할 힘보다 하락할 힘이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저점에서 매수하고 있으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오르기만 하면 이익 실현을 하기 때문에 매도세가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행하고 있는, 지금 이미 유행이 지나갔거나 한번 휩쓸고 갔던 이런 코인들은 배제해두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어떤 게 유행할지 어떻게 알아? 앞으로 유행할 밈코인을 어떻게 알 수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앞으로 유행할, 선도할 밈코인이 무엇일지 찾을 수 있고 파악할 수 있는 방법, 그 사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MGN이라는 이 사이트인데요. 이게 무슨 사이트냐? 이게 어떤 사이트냐면은 이 초단위로 밈코인들이 거래를 하고 있는 이 거래량들을 보여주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이시면은 지금 계속해서 밈코인도 계속해서 갱신되고 있죠. 상단에 인기를 누르시면은 지금 가장 인기가 좋은 밈코인들도 보이시고요. 지금 현재 시시각각으로 계속해서 밈코인들이 거래되는 것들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좋아 보이는 밈코인을 구입하면 되냐? 아닙니다. 우리는 한 번을 거래를 하더라도 당연히 승률을 올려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아무런 정보도 없이, 아무런 근거도 없이 이 수많은 밈코인들을 사게 되면은 당연히 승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내가 밈코인을 샀었을 때 상승할 수 있는 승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여기 보이시면은 팔로우라고 보이시죠? 이게 다른 사람의 지갑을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거를 왜 설명을 해드리냐면은 이 밈코인은 유행을 따라간다고 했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상승을 합니다. 그러면 유행이 되려면은 당연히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어야겠죠. 뭐 인플루언서나 유명한 연예인들이나 아니면 코인 뭐 많은 거래를 하고 있는 뭐 고래들, 그런 매수자들이 영향력이 있는 건데, 뭐 이더리움의 비탈릭 부테린이나 아니면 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뭐 하다못해 이 트럼프가 얘네들이 어떠한 코인을 산다 하면은 당연히 이 코인이 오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모두들 상승을 할 것이다, 유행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코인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유명한 사람들을 팔로우를 하게 되면은 앞으로 유행을 만들 가능성 있는 코인들을 찾을 수가 있겠죠. 제가 지금 요즘 조금 핫한 팔로워들 지갑 주소들을 몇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여기 있는 사람들만 팔로우 하더라도 어떤 밈코인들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어떤 밈코인들이 앞으로 유행을 만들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이 사람들이 매수를 했다고 소문이 나는 것만으로도 어마어마한 펌핑이 나올 거니까요. 자, 근데 난 이런 주소들, 난 이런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시간적 여유가 없다. 뭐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는 건 사실상 뭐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고, 뭐 사이트를 보면서 여기 있는 뭐 밈코인들이 상승하는 것들을 보면서 매매를 할 수가 없다. 그럼 급등하는 코인들, 뭐 유행하는 선도하는 코인들, 뭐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상승할 코인은 나는 못 찾는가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 어떻게 해야지만 그런 걸 찾을 수 있는지 다시 설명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고, 자, 첫 번째는 이 사이트 알려드렸죠. 첫 번째는 이 GMGN이라는 사이트 꼭 기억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 이 썬펌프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가 뭐냐? 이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 아시죠? 저스틴 선. 이 저스틴 선이 이 트론의 밈코인들을 모아놓은 그런 홈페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트론 밈코인은 앞서 보여드렸던 이 솔라나 계열이나 뭐 이더리움 계열, 뭐 이런 밈코인보다 더 큰 상승을 만듭니다. 뭐 간단하게 뭐 최근에 상승했던 거 보여드리자면은, 얼마 전에 이 손오공 코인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손오공 코인이 56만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 자, 10만 원으로 이 해당 코인을 구입을 했다. 56만 퍼센트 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금액만 하더라도 5억 6천입니다. 예, 5억 6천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10만 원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이 트론 밈코인이 손오공 코인이 왜 상승을 했냐? 이 검은 신화 50이라는 이 중국에서 만든 게임이 나왔습니다. 이 게임에 나온 이 캐릭터 보이시죠? 이 캐릭터가 바로 이 트론 밈코인이었던 손오공 코인이었는데, 여기에서 추가로 지금 트론의 창시자가 저스틴 선이라고 했죠. 저스틴 선이 자신의 트위터에다가 프로필 사진을 이 손오공 코인의 이 검은 신화 50 캐릭터로 바꿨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게임이 발매가 된다. 그러면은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었었죠. 손오공 코인이. 거기에 추가로 유행을 선도하는 것이 누구였다? 바로 저스틴 선이었다. 제가 말씀드렸던 조건이 둘 다 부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6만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 거예요. 1000달러로 75만 달러까지 번 투자자도 나왔다고 합니다. 자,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 썬펌프에도 어마어마한 코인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코인이 상승할지 우리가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인플루언서들, 이 유명한 사람들이 어떤 코인을 사고 있는지 유심히 지켜보셔야 된다. 그래야지만 내가 조금이라도 부지런해야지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은 이 밈코인은 뭐 10만원만 사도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오르면 어마어마한 수익이 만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 부릴 필요 없으신 거고요. 자, 첫 번째 조건으로는 앞으로 유행할 코인들을 제가 말씀드렸던 홈페이지에서 찾으시고, 두 번째로는 이 유행을 선도, 이 유행을 이끌 사람들이 어떤 코인들을 사고 있느냐, 이거를 유심히 지켜보시면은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10만원으로도 몇 천, 몇 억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상승하는 밈코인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죠. 사용할 수 있게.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이 시장을 파악을 해서 AI가 자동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프로그램인데, 시중에서는 1,000만 원 정도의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프로그램 자체가 지금 승률이 85%가 나오고 있는데, 뭐 일하실 때나 뭐 주무실 때 뭐 투자를 보조하는 수단으로 쓰시면은 계속해서 계좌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이 경제 유튜버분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의 더보기란 참고하셔가지고 받아가시고요. 제가 이 빅데이터를 연구를 한 사람입니다. 전공이 빅데이터 전공인데 이 코인의 지갑 주소를 트래킹, 즉 추적을 하고 있으면은 이 지갑을 추적을 하고 있으면은 어떤 코인이 상승을 만들지 또 어떤 코인이 급락을 만들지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코인니스라는 이 커뮤니티 많이 보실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간혹 가다가 뭐 이체, 어디에서 어디가 이체됐다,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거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여기 보시면 1950 비트코인이 코인베이스에서 익명의 주소로 이체가 되었다라는 속보가 떠 있죠. 즉 거래소에서 일반 지갑으로 움직였다라는 것은 해당 코인은 당분간 매도할 계획이 없다. 해당 코인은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이런 식으로 1794 비트코인이 익명의 지갑 주소에서 크라켄 거래소로 이동이 되었다라고 나오는 것은 거래소에 내 코인을 옮겨서 매도할 생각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것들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뭐 이 사람들이 나 지갑에서 거래소로 돈 옮깁니다 라고 뭐 신고를 하는 걸까요? 예, 아닙니다. 이 코인은 이 지갑의 주소를 트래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상승할 밈코인을 찾을 수 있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인 겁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어떤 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만드는지 제가 알려드리고 영상으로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프로그램에서 수집하고 있는 이 지갑의 주소들이 큰 변화, 즉 상승하거나 하락할 변수가 생길 주소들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뭐 무슨 무슨 코인 유출, 유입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유출이라는 문자를 받으시면은 매수세가 강해진다. 즉 상승할 힘이 있으니 매수하셔도 좋다, 신규 진입하셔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유입이라고 문자를 받으시면은 슬슬 정리하셔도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도지코인 유출 물량 많아지고 있으니 구입하셔라, 매수하셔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틀 동안 50% 가까이 상승을 하고 점점 유출량이 강해지고 있으니 매도하실 분들은 여기서 이익 실현하시고, 좀 더 지켜보실 분들은 추가적인 유출량이 많아지면 그때 다시 한번 문자 메시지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차트를 보거나 뭐 신호를 잡거나 뭐 신규 매수 아니면 물타기 구간 아니면 어디서 내가 이익 실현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이 조금 애매하신 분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십시오. 그럼 제가 이렇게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신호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시고 계시는 영상의 댓글로 코인 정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 뒷자리 한 번만 남겨주시고요.
구독자님이 아니시면은 절대로 보내드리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재능 기부 해드리는 이유가 제 채널을 성장시키려고 하는 이유도 있지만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처럼 같이 공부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드는 그런 방법들을 배우시라고 제가 해드리는 건데, 그냥 딸랑 문자 메시지만 보내시고 영상도 안 보고 공부도 안 하고 숟가락으로 계속 떠먹여줘야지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투자 방법을 선택을 하신다면 언젠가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투자하시려면은. 내가 좀 더 공부를 해야 되고요. 내가 좀 더 많이 경험을 해가지고 앞으로 계속 반복되는 시장의 상황들을 내 몸에서 체득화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보내신 번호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구독자님인지 제가 확인을 하고 앞으로 이분은 나와 함께 공부를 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드는 투자자가 되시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제가 좋은 신호들, 좋은 코인들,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보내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같이 공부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간혹 내 개인정보 가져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하시는데 대한민국에서 핸드폰 번호 하나 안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제 번호 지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그럼 저도 개인정보 뺏긴 건가요? 뭐 성함을 여쭤본 것도 아니고 뭐 아이디를 물어본 것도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이 구독자님들에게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의 더보기란을 참고하셔서 받아가시고요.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실시간 코인 정보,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은 코인 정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